그러니까 진짜 그냥 피로도만 따지고 보면 오, 육 관 삭제가 맞는데, 근데 아브렐슈드 레이드인데 아브가 빠지는 게 말이 안 되잖아요. 이거 홍철 없는 홍철팀이잖아. <laughs> 여러분, 이번에 좀 논란이 되고 있는 그거 좀 얘기하죠. 아브 관문 삭제 어디가 삭제돼야 될까? 이번에 강선이 형이 방송에서 말했잖아요. 아브랑 카양겔은 관문 줄이겠다. 그래가지고 어 다들 이제 자기가 좋아하는 관문 싫어하는 관문 좀 나뉘어 있고 생각도 좀 다르고, 어떤 분들이 이제 스토리적으로 접근하시고 어떤 분들이 이제 피로도적으로 접근하시고 이래서 좀 다른데, 일삼오, 일삼, 이오육, 이오, 아, 다 다르잖아요, 그죠? 아 근데 사실 아브렐슈드 레이드가 관문마다 컨셉이나 매력이 다 다르게 있어. 다 매력이. 저는 아브렐슈드 사실 잘 만든 레이드라고 생각해요. 근데 이제 게임적 구조적인 문제를 일으키는 거지 레이드 자체는 멋있고 잘 만들었다고 생각해. 근데 저는 이제 그런 생각이 들어. 그러니까 진짜 그냥 피로도만 따지고 보면 오, 육 관 삭제가 맞는데 너무 힘을 주고 만든 나머지 육 관은 딜컷 때문에, 오 관은 실수에 정말 칼 같아서 목을 조르는 느낌 때문에 이거 두 가지가 좀 불쾌한 요소잖아. 근데 아브렐슈드 레이드인데 아브가 빠지는 게 말이 안 되잖아요. 이거 홍철 없는 홍철팀이잖아. <laughs> 어, 이게 이거는 좀 그렇잖아, 그지? 육 관은 딜컷 개선 중이라 그렇다 치고 오 관이 사실 저는 숙제로서 굉장히 빡빡하다고 생각하거든요. 몽군팟, 수브링팟 온갖 그냥 어? 그 온몸 비틀게 해가지고 어떻게든 인증받은 사람 받으려고 하는데, 저는 육 관보다도 오 관에서 파티 터진 적이 제일 많아요. 뭐 이건 사람마다 좀 다르긴 할 텐데, 수브링 팟으로 들어갔는데 오 관에서 몇 번 터지면 여기 수브링 팟 맞냐고 다 수브링 꺼내서 인증해보라고 군장검사 한 적도 꽤 있고. 근데 사실 수브링 팟 특, 수브링 팟 아님. 사실 수브링 달고 있나 안 달고 있나 그것까지는 잘 확인을 안 해서 어 그냥 수브링이 없는데 그냥 은근슬쩍 이제 어? 차 끼어들게 하는 것 마냥 이렇게 <laughs> 들어간다던가 좀 이런 분들도 많이 계시고. 오, 육 관은 이게 아브렐슈드가 나오니까 좀 없애기 애매하다고 생각은 드는데, 저는 오 관이 지금 실수에 너무 빡빡한 느낌이라 어, 실수를 해도 괜찮도록 좀 널널하게 좀 바뀌었으면 좋겠다. 만약에 오, 육 관이 그대로 남아있을 거라면. 오히려 육 관은 딜컷 기다리는 감성이 불쾌한 거지, 저는 문제없이 클리어했을 때가 생각보다 많은 것 같아요. 막 싸우고 추잡하게 되고 막 이렇게 된 적은 생각보다 별로 없는 것 같아. 지금 이건 근데 이제 제 주관적인 의견입니다. 그래서 이제 일사관문 중에 뭔가 없앤다 치면 이 관을 없애줬으면 하는 유저들이 많은 것 같더라고요. 해외 유저들도 이 관이 없어졌으면 하는 유저들이 꽤 있다 그러고. 근데 저는 이 관은 좋아요. 이 관은 딜찍으로 갈 수 있는 유저일수록 좋아할 거야 아마. 그지? 땅렙이면 싫어할 수도 있어. 근데 딜찍으로 가면 이 관만한 관문이 없다. 어, 진짜 존나 빨리 끝나고, 그거 뭔지 알죠? 내부가 딜 세면 김이 그냥 오마카세 마냥 그 아가리 벌려 기믹 들어간다. 그거 뭔 줄 알지? 이전 기믹 끝나자마자 다음 기믹 착착착착 그 되게 빨리 끝나고, 지금 땅렙이신 분들은 아마 숙제로서는 싫을 거예요, 이관이. 근데 앞으로 시간이 지남에 따라 평균 레벨이 계속 올라갈 거야. 여러 완화를 받아보면 어느샌가 일오팔공 배럭, 일육공공 배럭 이럴 거기 때문에 저는 그때쯤 가면은 이관 되게 빠른 숙제가 되지 않을까 좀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아 근데 이쯤 가면은 하버드 골드 칼질 당할라나? 아 그거는 아 뭐 암튼 뭐 암튼 저는 숙제로서는 일, 이관은 좋다. 스토리는 제쳐두고 그냥 피로도로만 봤을 땐, 스토리로 따지면 일 관이 없어지는 게 제일 맞죠. 어, 나머지는 나름대로 그 개연성이라는 게 있어서. 근데 사실 이렇게 관문을 없앤다고 한 건 근본적인 목적 자체가 피로도 완화잖아요, 그죠? 어, 아브 하브를 꼭 일육으로 돌리는 분들보다 지금은 일, 이로 돌리는 분들이 많을 것 같거든. 어, 저는 하브 일, 이면 엄청 편한 숙제에 속하지 않나? 오천오백 골드 얻는데 이거만한 게 있나? 좀 그렇게 생각하는 편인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이 관문은 그거지. 내부 한 명이 모든 걸 책임져야 하는 그 감성이 싫을 순 있지. 내부에서 한 사람 개고생할 때 솔직히 외부 일곱 명은 그 어미새가 먹이 주워다가 애기들 막 먹이잖아. 애기들 입 벌리고 기다리잖아 막 이러면서, 그지? 어, 이 감성이 싫을 수는 있지. 가끔 가다가 보면은 일, 이 관문 팟에 일곱 명 모여있는데 방제에는 그 내부 가능자 먼저 모집 이제랄라 있을 때가 있어요. 그 내부 가능자 먼저 구한다고 써놓고 사람 받아. 한 명씩 들어와. 그럼 물어봐. 어, 내부 가능하세요? 아, 저 내부는 좀. 그런 식으로 일곱 명까지가. 이게 <laughs> 어, 이런 경험들이 쌓이면은 좀 싫을 수 있긴 한데, 방제에 내부 이응 써있거나 아니면 파티에 다 천오백사십인데 한 사람 십육 층이야. 그럼 나머지 사람들 신청 개빨리 넣음. 일단 나부터. 이거 뭔지 알지? 그래서 감성이 좀 별로일 수는 있는데, 근데 그래도 저는 일, 이 관문만한 숙제 없지 않나. 저는 두 개의 관문이 없어진다면 삼 관문, 오 관문? 두 개가 없었으면 좋겠는데, 아, 오 관문이 만약에 아브가 나오기 때문에 없애기 좀 그렇다면 삼, 사 관문이 없어지는 게 맞지 않나. 일 관문, 이 관문에 몰려있는 게 아니라 균등하거나 뒤로 갈수록 보상 더 주도록? 와, 뒤로 갈수록 보상 더 주도록 바뀐다고? 그거야말로 숙제 강제가 되는 길인데? 만약에 그렇게 바뀔 거면 나는 안 바뀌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지금이 나을 때 차라리. 그러면 두 개 관문 없어진다 치고 사 관문까지 필수로 돌아야 된다는 거잖아. 와, 너무 어지러운데 그러면? 삼 관문은 영줄 전별기 아니게 된 것만으로도 좀 생각보다는 할만하더라고. 생각보다 그냥 시간을 잡아먹는다의 느낌이지. 사 관문은 저도 되게 매력적인 관문이라고 생각하고 아브의 아이덴티티라고 생각하는데 숙제 개념으로 접근하면 조금 필요하긴 하지 않아? 삼 관문은 도형 패턴에서 네 명 죽어도 공대가 너덜너덜한 상태에서 어떻게든 깨긴 깨더라고. 그러니까 이제 시작할 땐 수건이었는데 끝나니까 행주가 돼 있어. 공대가 덜렁덜렁거리면서 깨긴 깨더라고. 뭔 줄 알지? 그 로아 꽤나 해봤다고 하면은 사관문에 안 좋은 추억 하나씩은 다 갖고 있지 않을까? 매력적인 레이드긴 한데 사관문 유기당하고 피해자 팟 들어갔는데 알고 보니까 가해자 새끼들이야. 약간 이런다든가, 아니면 사관문 국룰은 원래 빨파파 초인초인데 가끔 가다가 몇몇 공대장분들은 파빨파 흰초초로해. 근데 이런 상황이면 몇몇 공대원은 파티명 확인 안 했다가 아, 빨파파 초인척했지 뭐 이러고 진행하다가 리트가 난다던가, 아니면 오십오 줄 마지막 기믹 때 터진다던가, 안 좋은 추억이 하나씩은 있을 만한 관문이긴 하거든요. 삼, 사 관문은 스토리적으로는 좀 중요한 관문들인데 아제나의 그 세 명의 기사단장 중 하나인 드비씨 얘기도 나오고 그러니까 그 드비씨를 거기다가 세우면 좋을 것 같아. 우리 상관문 쭉 들어가는 통로에 거기에 이제 그 네임돔 하나 서 있잖아요. 거기다 드비씨 세워놓자. <laughs> 눈을 떠라 드비씨. 거기서 하고 사관문 <laughs> 들어가면 그 <laughs> 살짝 그 좌천 좀 시키면 안 될까요? 이렇게. <laughs> 그래서 저는 조금 없어진다면 삼 관문, 오 관문이 맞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오 관문이 좀 없어지기 어렵다면 삼, 사 관문? 만약에 관문이 없어지는데 스토리가 만약에 걸린다면 이 스토리를 다른 방식으로 풀어내는 방안이 생기면 좋겠다. 근데 이 관문 삭제랑 별개로 제가 기억하기에는 일, 육 관 공부하는 것만 해도 엄청 오래 걸리거든요? 특히 저는 오, 육 관이 진짜 오래 걸렸어요. 남한테 민폐 안 끼치려고 짤 패턴까지 공부하다 보니까 공부만 두 시간 반 정도 했던 것 같아. 오, 육 관만. 나는 오히려 아브 통틀어서 제일 피로도 심한 레이드가 오 관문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오 관문이 진짜 사람 혐오하게 됨. 거기에 좀 그래. 노멀은 그래도 좀 괜찮거든? 근데 하드는 진짜 조금 마려워요. 도형 완성되면서 화면 넓어질 때 완성 안 된 곳 보이면 참 괴롭다고. 아, 근데 완성 안 된 곳이 보이는데 그럼 둘 중에 한 명이 범인인데 아무도 사과를 안 해. <laughs> 진짜 최악이야.